안녕하세요. 비혼으로 살고 있는 40대 중반인 혼자 살기로 했다 입니다. 제가 비혼을 처음부터 선택한 건 아니지만 살다 보니 비혼이 편해져서 그렇게 결정하고 살게 되었습니다. 비혼으로 살게 되기까지 많은 일과 아픈 사연이 있지만 그 얘기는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 요즘 혼자 살고 있는 여성분들 보면 능력 있고 돈도 잘 벌고 멋있고 이런 분들이어서 나도 혼자 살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을 저도 했었는데요. 살다 보니 딱히 능력과 돈이 많이 필요하진 않았습니다. 오늘 저는 비혼에 대한 약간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은 반백수지만 이전엔 사회생활을 좀 오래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돈이 많거나 하지는 않아요. 30대에 감당하기 힘든 일을 겪고 나서부터는 직업을 가리지 않고 밥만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만 벌면서 내 마음 편한 게 제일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돈은 많이 못 벌어도 하고 싶은 게 거창하지 않는 이상 할 수 있습니다. 살아가는데 돈은 결혼을 했든 결혼을 하지 않았든 똑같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기혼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하겠죠? 집도 커야 하고 아이들도 키워야 되고 아무래도 쪽수가 더 많잖아요. 일단 제가 사는 집은 11평의 전세입니다.
혼자 살기 적당한 빌라인데 얼마 전까지는 6평짜리 원룸 오피스텔에 살았어요. 안락하고 좋긴 하지만 월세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엔 월세나 이자나 비슷하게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대출 이자나 월세나 비슷비슷했거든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이자가 많이 올라서 네, 그렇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혼자 살아서 익숙하기도 하고 또 아늑하고 조그만 집이 좋고요. 청소하기도 편하고 옷이나 쇼핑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큰 소지품 같은 게 별로 없거든요. 수납장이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집에서 제일 큰 가구가 아마 이불장 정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비혼으로 살면서 조금 불리하다고 느꼈던 거는 제가 1인 가구인데 신혼부부가 조금 더 유리해요. 청약이나 대출에서. 그거를 제가 경험을 했었는데 이것 때문에 심각하게 결혼을 해야 할까? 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차이가 많이 나요. 1인 가구의 대출과 신혼부부의 대출은 청약에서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비혼으로 살면서 제일 걱정했던 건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다가오는 노후에 대한 생각입니다. 사실 이건 누구나 하는 걱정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비혼으로 살아도 기혼으로 살아도 나이 들면 다 아프고 약해지고 누가 곁에 있고 없고를 떠나서 내 몸이 아프면 저는 누가 있는 게 굉장히 미안할 것 같아요. 그리고 죄책감도 들 것 같아요. 나 때문에 이런 생각이. 근데 만약 누가 곁에 있다면 그것도 좀 힘들 것 같아요. 나를 찾아주지 않는다면, 나를 챙겨주지 않는다면, 아픈 것도 서러운데 오히려 그게 더 외롭고 서운하고 슬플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의지하게 되니까요. 옆에 사람이 있으면 의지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다 자기 생활이 있는데 그거를 아픈 내가 이해를 과연 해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20대 때는 결혼식을 많이 가고 30대 때는 돌잔치를 많이 가고 40대가 되니까 장례식을 많이 갑니다. 그만큼 주변에 아프신 분들이 많다는 건데요. 가족이 아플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주변에 지인이 아플 수도 있죠. 집에 누군가가 아프면요, 너무 힘들거든요. 아픈 사람도 힘든데 옆에 간호하는 사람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그거를 어렸을 때 본 적이 있는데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내가 아프면 조금 속 편하겠다. 근데 말이 안 되겠죠? 솔직히 아픈 사람이 제일 힘들겠죠? 옆에서 있는 사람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전에 할머니가 이런 말을 많이 했었어요. 아프면 죽어야지. 늙으면 죽어야지. 그때는 그 말이 그렇게 싫었는데 지금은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어차피 인생은 혼자니까요. 누구한테 그게 가족이라도 나 때문에 누군가 힘든 거를 보는 게 저는 힘들 것 같아요. 그때 가서 막상 제 몸이 아파 보면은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히려 저는 혼자가 조금 더 편할 것 같다라는 게 지금 제 생각입니다. 또 하나는 나이 들면 일을 못할까 봐 걱정이 될 때도 있었는데요. 근데 어차피 지금 제 나이면 회사를 갔어도 정년 퇴직이고 비혼이나 아니면 결혼을 했든 결혼을 하지 않았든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결혼을 했어도 내가 일을 못할 상황이면 못하는 거고 결혼을 하지 않았어도 일을 못한 상황이면 일을 못하는 거죠. 또 어차피 일을 못하게 되면 경제적으로 힘든 건 전 똑같다고 봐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구매대행 일을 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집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는 벌지 못해요. 이자 내고 살 정도? 근데 저는 이 정도만 벌고 살아도 감지덕지 하는데 갑자기 요즘에 이자 부담이 커져가지고 투잡을 알아보고 있어요. 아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변에는 결혼을 해야 한다는 분들과 결혼을 하지 말라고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최근에는 결혼을 하지 말라고 하는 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남들 신경 쓴다고 나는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떠밀려서 결혼을 하는 것보다는 만약 내가 비혼에 딱 맞는 성격이라고 생각이 된다면 비혼이 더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해서 비혼이 됐다기보다는 상황이 그렇게 돼가지고 비혼이 된 경우지만 저처럼 그냥 이게 최선이다 라고 생각이 돼서 비혼이 된 분들도 계시겠죠. 비혼은 딱 체질이신 분이 있어요. 아마 본인들이 아실 거예요. 비혼 가구가 점점 늘어가고 있는 이유는 저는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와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고 다른 누구 눈치를 볼 필요가 없고 무엇보다도 개인의 삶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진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비혼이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비혼으로 살아오면서 느낀 생각을 짧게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거에 대해 할 말은 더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